배움을 나눕니다. 나눔을 배웁니다. 이천십팔 년도 일월의 추운 겨울, 경주, 부산, 울진, 영광 네 개 지역 다섯 개 사업소에서 펼쳐진 우리들의 뜨거운 이야기. 한국수력원자력 아인슈타인 클래스 구 기 멘토링 활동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십이월 마지막 주 아인슈타인 클래스 구 기 멘토로서의 첫 발걸음을 내딛기 위해 육십 명의 멘토가 모두 경주로 모였습니다. 멘토들은 삼 박 사 일간 멘토링의 이해, 아동 및 청소년의 이해, 교수법, 활동계획서 작성 등을 통해 멘토링 활동을 준비하였는데요. 첫 만남의 어색함은 잠시, 곧 열정적으로 활동 준비에 임하던 우리 멘토들은 발대식까지 무탈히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학습 지도, 정서 교류, 진로 탐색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멘토링 활동은 한국수력원자력 경주 본사, 월성, 고리, 한빛, 한울사업소 인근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. 다섯 팀의 활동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.
아인슈타인 클래스 구 기의 후속 활동인 겨울 캠프는 멘토링 활동 직후 일박 이일간 진행하였습니다. 서울대학교 탐방을 시작으로 자기장과 모터를 이용한 손전등 만들기, 구글코리아 김태원 상무의 초청 강의를 들었으며 이튿날은 서울 롯데월드 문화탐방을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 클래스 구 기 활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활동을 통해 대학생 멘토와 초중고등학생 멘티 간 정서를 교류하고 나아가 발전소 주변 지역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며 지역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일조하였습니다. 아인슈타인 클래스 구 기 활동이 멘토와 멘티 모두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기를 바라며 활동을 통해 배운 나눔으로 다시 배움을 나눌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.